リーチなんだ。
여기 끝.
이거 1등 가져간 거겠다. 65.
남은 시간
이거 1등이 가져가는 건가? 65?
살아있는 거야?
아니, 플러스
아니, 25,000장 기준으로 플러스 몇 점, 마이너스 몇 점.
자, 돈 남편 잡아야겠어.
네.
근데 이거 오카 있어?
오카는 없다고
오카 없다고요?
일단 누구세요?
그리고 여기 오카 있어?
어? 오카 없어.
아, 저
플러스 마이너스 그냥.
25,000장 기준으로 플러스 몇 점, 마이너스 몇 점 적어주시면 돼요. 18분 남았습니다.
3,400, 3,400. 2만.
6,000
25,000
25,000点リーチで、プラスマイナスマイナス
マイナス400。はい。3、4、
いいの発想でしたね。
4000って何？4100。
일단 입력하고
マイナスはマイナス。マイナス
카시랑 대문자 T에다가
いやー、友達の罪だ。
같은
いやー、ワンアウトも。
麻雀楽しかったのに。
いやー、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なんか点数は楽しくない。
아까 중간에 좀 맞췄.
点数は楽しくなくて。
あ、点数は楽しくないですね。トイトイね、
惜しかったですね。
일단 남았대? 아, 이게 안 맞아. 막 끝나겠다.
こういう形はね、もう黙っててもままですから。
일단 남았대인데チョクレバー。
ダメ
あ、積もればいいの？
아까 시작할 때 한 방에 시작한다는
あ、漫画でいいのか。
いえいえ、こんな形リーチで、もう、得じゃないで、他の人に得されたら、もら乗らない。
あ
あ、乗ってました。
그러니까 처음에 시작할 때 5천 네, 그럼 맞아요. 1,004개.
いやー、ダメだな。ダメでした。すいません。いやー、ぬるい方でした。
그래서
え、麻雀どれぐらいなの？麻雀歴。
3年ぐらい。
3年。
今最近はあんまり時間がなくて、麻雀打ったことがないです。
先月はもう成績がちょっと悪いです。
日本語上手ですね。
そう
でもみんな学校で学んでるんですか？
まあ、高橋さんが来てくれたから、少しだけ勉強したか
이 경우에는 어쩔 수 없어요. 처음에 점수가 다 맞다고 안 맞으면 마이너스 지금 6,000점이 안 맞으면 모두 점수에서 마이너스 1,500
覚えない。
이건 그렇게 요즘 그렇게 처리할 수 없어요.
まだ2連勝
다 맞게 시작을 했는데 4명이
2連勝すると2回トップ取ればまだ。
그리고 그 모두 점수에서 1,500을 공평하게 쓰는 수밖에 없어요.
そうですね。
こういう形で、もう高橋さんがない。
で、ドラは
11。
え、ラストキルですか？
で、また数番引くかもしれない。そしたら、こっちのリーチの方が良くない？っていう感じな。ここは、もうこのまま3色。
でも、でももう今回は実はあって1日目だからもう11時
ああ、順目が遅いわけ。
順目がちょっと遅いだからちょっと微妙ですからね。
遅いからいいですね。早いんだったらね。
ヤギ取り
あ、そうか。これで両層したらまた3色。手が悪いと。
なんか
まあ、ここぐらいまででしょうね。多分は。ここぐらいだったら即利ですよ。
多分はここ。なんで30点ですか？ 2000 4000じゃないですか。
年間そっちも思う。
え
いや、ほら、もうそれで。
こういう形で即利がもうおかしい。でももう上がりじゃん。
得だ。
はい、万が一だったら得ですけど、
じゃあ頑張っていいんじゃないですか。
もう両数もありも2枚も
両層はなかったですね。頑張ってね。
でもどうしてもこれチーズ
やっぱ一応こっち。ね、ウーピンまた引くかもしれない。
ルピは60名に出ましたから。
じゃあまた引くかもしれない。
そうそうそう。ウーピン持ってくるまで待った方がいい。
いや、いや、でも焼き鳥は結構恐怖ですね。
그냥 날라고 했는데 팩 안 만들어진 거야.
どうです？
아, 다음 타겟
뭐 옵션 중에 하나 남아.
천장.
옵션 중에
천장
너무
진짜 전기장 같은 경우는 엄청 따라줘야 되는데
60, 30, 60, 50.
처음에
그 다음에
계속 못. 그다음에 그 이후로 펜 한 번 하고 계속 다 놓쳐.
길이는
아니 옆에 못
천점만 하나
다리 딱 떨렸거든?
천점이
내 상가도 유치원 가는 거야. 안전패가 없어.
바로
발을 끼는데 그냥 딱 하더니 내가 발을 딱 한 장 냈어.
이제 발걸음
아니 그날 받아서 발을 딱 냈는데 내 하가에서 반이 장 나와.
발
그래서 내가 대가에서 발이 한 장 갔더라.
바로
어. 그래서 결국에는 역패도 한번 못 잡아보고 그게 없으니까.
난 옆에도 많이 굉장히 많이 잡았는데
실탕이 없으니까. 이번 실탕 없으니까 역패가 정말 중요한 것 같아.
나는 1년 너무 심심하다.
분 남았습니다.
대저도 다들 안 돼.
그래서 바로
또 약기도래요?
ああ、すみません。
試合自体も
そうですね、予選が終わるのが
タオルかなんか借りれないんですか？
はい、何ですか？
タオル借りれない。
タオル。
ちょっとパイが、湿ってるんで。
あ、そうですか。
ええ、トラブルとあれなんで。パイ薄たいので。
あ、借りるの時が
なんか、多分故障する。いや、せっかくだったら、
예, 잠시만요. 1등
あ、まくられたんですか。
다음판 무조건 1등 해야 돼.
次、でかいトップ取ります。
이제 노모씨야, 자기랑 없어.
今、3だから、次全員焼き鳥のトップ取れば。
え
一発逆転。全部上がる。
ほぼ4分の1ですね。
そうそうそう。
아니, 1등 거기서
焼き鳥付きのトップとか取れば。
사장이랑은 대문까지
平和な出だしで。平和な出だしで。
아, 우라카로 이겼다.
몇 개 했냐?
焼き鳥。
야키도리까지 해서 엄청나 풀렸다.
몰라.
운이 좋았어. 처음에 오라오라 하면
それでひろし君の 하가 하나도 안 움직여.
あ、わかりました。あ、わかりました。
그래서 마지막에 두 판은 빗돌이 면하려고 위에다가 다 쏟았어. 5200 천. 야키도리 3등이었잖아. 내가 나는 못 나오고 못 나니까 나잖아.
한 해만 세 번 오가고 10만 가 한 번 오가.
못 나지. 또 밀리지. 그러니까. 다음 판 1등 못하면 기도라도 기도 주는 걸로 바꿔야겠다.
いやー、
너랑 안 만났다? 6번이랑 안 만나. 21번이야.
1월달에
저기 너무 나빠. 추워. 추위에 싸웠어. 시베리아에 싸워서 킹은 시베리아에 싸운 거야. 어우 추워.
기본 안 된 사람들은 빡사지. 기본은 해야지. 아니, 와드만 맞고 죽지만 말라고 내가 캐리해준다고. 그건 어쩔 수 없어. 미약불 진짜 빨리 하고 합류해줘야 돼.
뭐야?
그러면 분명 빡.
뭐야?
여기 금방
특히 미드가 막 순삭해 이러면은 르블랑 같은 거 뒤에서 뿅뿅하고 들어가면 아, 왜 르블랑 미약불 안 해줘요? 미드 없어지자마자 같이 따라오던가 바로 콜해가지고. 근데 콜해도 죽어 그건 과잉이면.
はい。
정글 막 존나 단단해요 단단한 정글 다 처맞고 불편해 위험해.
結果はその都度メールするんで。
그래서 오는 길목에 와드 박아놓고 가는 거야.
僕の じゃなくて、カレンさんの。
오면서
メンバーなんか、かなり
야키도리 누구야? 나
공안님 좋아하신다던데. 아이디 보기에. 붉은 달님 아이디 알아? 계속 하면 몰랐는데 아이디가 붉은 달이 차오른다야. 그래서 붉은 달이야. 아 근데 말 걸기가 좀 그랬어.
랭크에서 만나는데 아이디가 붉은 차오르.
혹시 말 걸기 싫어요. 이렇게 뭐라고 좀 그래가지고. 아니라고 하면 뭐라 하잖아. 그런 거 하고 개인 방송 잘하는 애들 거 사람들 진짜 많이 보는 거. 근데 많이 보는 것 중에서 못하는 애들은 그렇게 많이 보는 거 말고
라인락이랑 망건이랑
그런 애들 거 차라리 일부러 그냥 개판으로 하는 거보다 그거 보고서 어떻게 했는지 막 감만 잡고 따라하는 거 좀 더 실력 많이 돼. 개인 방송 보시면 좀 더 그래야지 실력이 나.
07하면서 1피 없애네. 두 번 다 8천 보면서. 라인락 방송한다. 8천. 렉거디 방송하는.
아, 힘들다.
낙엠TV
따라주긴 했는데 수비를 거의
아, 오늘 가서 다 입고 내일 랭겜 배치고사 마무리해야겠다.
두 번 나왔는데 돌아가고 머리를 하나 떨궈야 되는데 머리가 약간 위험해가지고 두 장을 떨궈야 되는데
들어가서 잘해보는 그거 아니야?
너 뭐뭐 샀어?
지금
그 다음에
망건에 망원이랑
도라도 하나 원래 버려놨었는데
자, 마지막 타임을 종료했습니다. 35분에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서.
너 아카리 하나, 아카리 있으면은 그거 IP 아까워도 노페이지 하나 사는 게 좋아. 노페이지 먼저. 다른 거
나는 좀 하면 돼.
너 기계로 절대 아카리는 한 개 고정이잖아. 다른 거 아예 못해 그거. 아카리밖에 없어 나는. 진짜 딱 네가 1픽인데 아카리 고르잖아? 바로 옆에서 카운터 튀어나와. 아카리 드는 거 막 이거 top 같은데 리신 top 나와가지고.
얼마나 쳐가지고 나 리신이 Q를 못 맞추니까 리신 Q 그때 바피야.
근데 그냥 가서 네 장판 깔면 가서 꽝 치면 이기는 거야.
네, 머리가
이럴 때 딱 패시브 이용해서 치다가 그냥 순하리고 딱 하면 이기는 거야.
Q 안 맞으면은 그래도 유리하던데.
스킬 못 맞추는 게 이상한 거. 그 앞에서 싸우는 거잖아.
Q가 이렇게 바로 Q가 하는데 Q가 안 맞으니까 데미지 싸움이 되더라고요.
당연히 Q 맞으면 당연히 해야지. 네 아예 안 맞추고 싸우는 건 똑같은 거야. 그냥 Q E자 갈아서 이기는 건 똑같은 거야.
나는 아무리
아, 이게
한 번 받고 리치 세 번이나 걸었어. 리치 걸다
근데 AP 니달리 하면 존나 뭐하다? 미친놈이. 어제 랭크 하는데 시바나를 닦았거든? 니달리 와서 니달리에서 처음에 그 셔츠랑 뭐 입고 오픈샷 갖고 왔거든? 근데 템 보니까 노란 링 사온 거야. 이런 미친놈이. 그래가지고 그냥 밟아서
나는 텐인데 1등이 900점
창을 진짜 칭찬처럼 맞추면 괜찮은데.
오멘팅을 리치 걸고 그냥
근데 상황 피하면 그냥 땡이야. 길 없어. 그냥 붙어서 존나 끌면.
나서 끝난 거야 이제.
마지막에 리치 쿨에서 안 피해도 핑 없어가지고 내가
오멘팅이었는데.
W하고
그러니까 오멘팅을 포기하고
그건 기술이랑 필요가 없어.
짜증나. 아 근데 그냥 활용을
플래시고
아 근데 상마가 수비하는 거 같더라고.
리치 들어가는
그러면 아 근데 그럼 뒤집히는데 템이 안 근데 그 깡치는 이유가 없잖아.
니달리랑 신드라 쫓아가는 거
3회차전에서 도와주세요.
템 늘렸는데 노템 되면 또 밀리는 거야.
신드 진짜 잘 커요.
이게 아마
오!
안 나가지고
아, 형님은 나를 도와주기가 어렵겠구나.
그래서 파밍을 막으러 가는 애를 해야 돼.
아 첫 게임에
안 그거는 파밍하고 나중에 와서 텔 타고 가가지고 집어던지면 돼.
몇 번이야? 몇 번?
두 번 이겼어.
아니, 그러니까 몇 번이냐고, 번호가.
한 번 해야 돼. 이제 무조건 IP를 아껴야 돼.
다행이야. 얘 만나지.
난 진 사람한테 챔피언을 하더라도 막 3,550원짜리 이런 애들을 한번 사볼 만한데 나중에 하면은
내가 진짜 악사라는
100점 사이에
처음부터 타릭이랑 똑같다고 타릭은 RP로 샀어.
내가 같이 안 치고 싶다.
아니야 100점 아니야. 나보다 900점이 많아.
어?
1000점 남았어.
잘못했다. 내 테이블
창동이 2번이야?
뭐가 있었어요.
이번 테이블 떴다. 이 테이블 너무 부러운데?
꼴등하고
리오라고 카오리야. 리얼드 1등이야.
여기 1번이길래 여기 6번인 줄 알았지.
무방이니까 마지막에.
우리가 잡자.
여기 여기구나.
어, 좋은데 구석?
아, 치기 저기길래 여기가 6이야.
야, 이 테이블 더럽다 너무. 1등 했던 사람 2명.
1등 했어?
아, 2등이구나.
1등 했어?
얘 4등. 1등, 2등?
나 말고 약간 또 있어?
4등.
오로나민
아, 이 테이블 더러운데?
그런데
자, 방향 바꾸자.
헐크야, 제발 좀 똥나라.
하나, 여기.
아 여기 무섭다.
아,
그때도 끝나고.
그래요.
아
아, 추워. 진짜 추워.
물주님이 하가라니.
아, 자, 리얼만 먹자. 내 목표는 리얼을 지켜보는 거다.
우와. 個性みたいなんで。
테이블 하나 이쪽으로 옮기죠.
여기 한
나이스! 좋은 결과.
この椅子がいいな。
야키도리도 오픈할 수 있으니까 선택 받으면 몇 번이야.
麻雀ずっとやってる。
去年全部1位でした。去年は全部1位でした。
あ、そう。
勝利率とか1、1、2。
じゃあルビック最強。
自称です、自称。自称最強。最強。先月であれ優勝しました。大会で。
勝ちまくってんじゃん。
ついてますよ。
いやいやいや。あ、いや、だって気合が入ってますね。
気合
기합이 들어갔다는 거죠?
아니, 첫친이잖아요.
첫친.
모르잖아요, 진짜.
아,
이걸로 하자, 일단. 여기까지 괜찮아.
아, 뭐.
왕이가見えたんです。
100을 100만 원씩 팔려고 말하더라고.
거의 없게.
그분은 진짜 입맛이 엄청나던데.
아, 여기 너무 추워.
자, 준비되셨습니까?
네.
예, 현재 시간 35분으로 시작하겠습니다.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